그 영암스님 총무원장이요. 그런데 내가 모시고 화엄사에 가서 노스님 화장을 하게 된 걸, 이제 그때 이제 그 화장을 하고 나서 바로 그 기차 시간이 돼서 영암스님이 가자. 그래서 이제 올라갈 때 덜 끝났어. 근데 그 화장하는데 그 큰 오가리가 터져버렸어. 근데 마침 내가 보니까 번쩍 하더라고요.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이제 맨손으로 막 사리를 챙겼어요. 다섯 발을. 왜냐하면 내가 이제 만암스님 사리를 모시고 살았기 때문에 그 보관을 하라고 어른들이 그래서 사리에 대해서 많이 알아. 알았는데 노스님 사리를 그냥 이렇게 모셔, 다섯 발을 모셔놓고 이제 돌아오려고 큰 절에 가서 이제 할머니한테 큰 스님 사리가 나왔어요. 그랬더니 할머니가 하늘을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한숨을 푹 쉬면서 우시더라고요. 이게 그 안에 할머니가 얼마나 고생했는가 이해가 돼. 그렇게 사리가 나왔다 하니까 그냥 싹 그렇게 하시더라고. 근데 이 이제 사리를 보니까 그냥 나오는 게 아닌가 봐. 이 어른은 우리가 잘못했어도 절대 야단을 안 해요. 그 대신 잘못했습니다 하면 용서해라. 누구든지 잘못했다 하면. 그리고 모르고 했습니다 그러면 또 용서를 해라. 그 다음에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 그러면 용서를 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그게 항상 마음에 뭐 전수받은 거나 같아. 그래서 일체 시비를 안 해. 내가 대처승 새끼 딱지가 붙어가지고 조계사에서 이십오 년 살면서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, 노스님이 안 가르쳤으면 내가 아마 사고 냈을 거예요. 예, 나 덤벼서 그냥 그러면 내가 조금 주먹이 좀 있어. 그래서 그냥 패고 나가보려고 <laughs> 그런 때도 있었어. 원주 스님이라고 그 대처승 새끼한테 감찰 안, 감찰 안 받는다고 봉은사 사건에 내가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는데, 그렇게 당하면서도 내가 그 끝까지 공부한 거는 노스님의 그, 예, 은혜요. 그 법력이라고 할까. 그, 그래서 오늘 사리를 보니까 생각이 나서 내가 조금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